변압기 무부하 시험입니다. 무부하 시험에서 여자 컨덕턴스를 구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지제로를 얘기하는 건데 컨덕턴스는 어떻게 구하냐면 어, 철손 우리가 계산할 때 철, 철손을 발생시키는 전류, 그걸 아이아이라 그러죠. 아이언의 약자 I. 그 다음에 브이원의 전압, 일 차 측 전압의 변압기 이렇게 하면 되는데 실제로는 이런 걸 물어보지 않고 여기다가 전압 브이원을 곱하고 아래쪽에도 브이원을 곱한 형태의 어, 식을 잘 물어봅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계산을 하죠. 자, 아래쪽에는 브이원의 제곱이 될 테고 위에 쪽에는 피아이가 되겠죠. 철손이 되겠죠, 이게. 그래서 이렇게 되고 단위는 뭐가 됩니까? 단위는 모가 되는 거죠. 옴이 아니고 어드미턴스이기 때문에, 컨덕턴스이기 때문에 모로 표시가 됩니다. 변압기에 여자전류 있죠. 티알에 여자전류 아이제로라고 표현하죠. 아이제로에 가장 많이 포함된 거죠. 제삼 고조파. 제삼 고조파가 포함되어 있다. 고조파가 많이 들어있다. 이겁니다. 이것을 제거하기 위해서 뭐하죠? 델타 결손. 델타 결손으로 제거한다. 자, 이렇게 정리합니다. 아까 여기서 이거, 그죠? 기억을 해야 되겠죠. 가능하면 이것도 알고 있어야지 식이 어떻게 발전이 되는지를 알 수 있겠습니다. 이쪽으로 발전이 되었다는 거.